정부와 여당이 전세 사기 대책 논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선 피해자들이 살던 집을 엘에이치가 사들이는 방안을 특별법 제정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피해 주택에 대한 우선 매수권과 이 세금 감면 혜택도 주기로 했습니다. 다만 공공매입으로 피해자 보증금을 돌려주자는 야당의 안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김예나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당정 대책의 핵심은 임차인의 주거권을 보장하는 겁니다. 앞서 정부는 살던 집이 경매에 낙찰돼 전세 사기 세입자가 쫓겨나는 위험을 막기 위해 엘에이치를 통해 피해 주택을 사들인 뒤 주변 시세보다 싸게 임대하는 안을 발표했는데 당정은 특별법 제정으로 서둘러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필요하다면 전량을 다 매수해서 바로 주거 안정 경매.
재난적인 집값 급등으로 전세 사기 피해를 입고 계신 분들의 어려움을 들어드릴 수 있도록 범정부 차원의 지원책을 마련하고.
경매에 넘어간 집을 낙찰받기 원하는 피해자들에겐 우선 매수권을 주고 대규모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한 특정경제범죄법 개정도 추진합니다.
피해자가 다른 경우라 하더라도 경합범이라 하더라도 다 합쳐서 특경법상의 사기죄를 적용해서 높은 형량을 적용하겠다.
다만 야당이 주장하는 공공매입 방안에는 또 한 번 선을 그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행 상법하에서는 있지가 않습니다. 그에 들어가 있는 보증금 채권이 있지 않습니까?
추가 예산이 들지 않는 매입 임대와 달리 공공이 채권을 사서 피해 보증금을 먼저 돌려주고 이후 주택을 팔거나 공공임대를 통해 자금을 회수하는 방식은 천문학적인 세금이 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확정 짓도록 하겠고요. 공공에서 운영하고 있는 매입 임대 사기 당해서 떼인 돈을 국민 세금으로 직접 대납해서 반환해 주는 것을 과연 국민들이 동의하겠느냐?
여야 삼 당이 오는 이십칠 일 전세 사기 관련 법안을 처리하기로 공감대를 모은 가운데 보증금 선반환을 둘러싼 이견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당분간 추가 논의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티비조선 김예나입니다.